아이덱은 차량의 카세트 데크를 이용한 car kit입니다. 다양한 아이팟을 지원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컵을 바꿔가지고 아이팟 터치나 아이팟 클래식이나 혹은 뭐 나노로도 그 종류에 맞게 끼실 수 있고요. 차량에 이제 설치하실 때는 차량의 전원을 넣은 상태에서 카세트 데크 테이프 넣듯이 살짝 밀어 넣습니다. 그러면은 카세트 데크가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온 것처럼 인식을 해서 지금 플레이 상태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사용하시는 아이팟을 꽂으시면 되고, 음악을 한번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히 이렇게 재생을 하실 수 있고, 충전은 이 시가 차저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자신의 차의 시가 차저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으시고 이 커넥터를 아이덱에 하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충전 상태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로써 이제 아이덱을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끝나시게 되고요. 장점은 이제 뭐 세 가지 차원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음 재생과 관련한 겁니다. 기존에 이제 아이팟의 car kit은 이제 FM transmitter 방식이 있었는데 이제 역시 문제가 되는 건 노이즈였거든요. 근데 저희 방식은 카세트 데크의 마그네틱 헤드를 이용해서 카 오디오로 사운드를 보냄을 해가지고 노이즈가 전혀, 무선 노이즈가 전혀 없고요. 두 번째는 이 거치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카세트 데크 구조를 이용해서 가장 좋은 위치에 거치를 하게 되면서 어떤 차량 외관과 잘 어울림과 동시에 어떤 면적이나 부피를 최소한으로 차지하는 모양이고요. 세 번째는 충전입니다. 그래서 시가 차저로부터 전원을 공급받아서 이와 같이 지금 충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아이팟의 어떤 제한된 배터리 용량을 갖고 쓰시는데 대단히 이제 편리한 점을 이제 제공하게 되는 거죠.
Everything I see, you are there with me. How come?